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따라가기. 예수님은 이번 일주일 동안 무슨 일을 하실까요? 하나님의 성전을 청소하시고요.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도 하셨어요. 더러운 발도 씻겨주시고요. 산에서 땀이 비가 오듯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어요. 이번 일주일 동안 예수님의 하루하루를 따라가며 생각해 보도록 해요. 예수님의 성전 청소. 얘들아 안녕! 반가워요! 안녕! <laughs> 네, 이번 일주일 동안 하루하루 목사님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와 예수님을 보며 기뻐하고 환영했죠. 예수님은 이 마을에 왜 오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 성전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성전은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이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럼 우리 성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성전 안에 장사하는 사람이 가득한 거예요. 예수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돈과 상을 엎으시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어요.
이곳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곳이다. 장사하는 곳이 아니란 말이다.
네, 여러분, 예수님이 화가 나셨어요. 왜냐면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교회가 성전이 장사하는 사람들로 더럽혀졌기 때문이에요. 네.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성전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는요, 내 마음과 생각에 나쁜 말 하지 않고, 거짓말 하지 않고, 친구 때리지 않고, 동생 때리지 않고, 형 오빠 때리지 않고, 형제 간에 싸우지 않고, 그렇게 보내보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의 실천 첫 번째, 나쁜 말 하지 않기, 싸우지 않기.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을 깨끗하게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 분리수거 잘하기. 환경 실천으로 두 번째는 진행하도록 할게요. 환경 실천은 우리 부모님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내일 화요일 날 또 만날게요. 안녕!